반갑습니다. 덕분이네입니다. 오늘 수요 브리핑의 주제는 무엇이 중헌디 초보 카페 창업자에게 던지는 다섯 가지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내가 속한 카페는 어디인가? 이것은 덕분이네가 항상 어, 방송에서든 영상에서 수도 없이 얘기한 바죠. 아직도 그런데 이 카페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분류죠, 일종의 분류에 대해서 어, 명확히 아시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게 어디에 정해져 있거나 교과서에 나오는 부분이 아니고 오로지 덕분이네가 분류해 놓은 분류입니다. 근데 이게 세월이 가면 갈수록 이 분류가 너무 잘 됐다고 저는 <laughs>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분류만 잘 해서 내가 어느 쪽 분류에 속하는 카페인가 이것만 알아도 내가 카페를 준비하는데 큰 혼선 없이 굵은 줄기를 가지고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은 내가 속한 카페는 어디인가 알고 있는가. 여러분이 속하는 카페가 도시에 있는 도시 카페인지, 동네에 있는 동네 카페인지, 근교에 있는 근교 카페인지, 야외에 있는 야외 카페인지. 그러면 도시에 있는 도시 카페도 스타벅스도 있고 투썸 플레이스 큰 것도 있고 중간 사이즈는 이디야도 있고 어, 메가커피 같은 저가형도 있고, 그럼 내가 하려고 하는 그 카페는 도시 카페 중에서도 어, 어떤 종류에 속하는가? 그렇다면 도시 카페에서는 어떤 평수, 어떤 종류의 카페가 가장 잘 먹히는가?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알려면 내가 하려고 하는 카페가 어디에 속하고 그 속하는 것 중에서 가장 적절한 카페의 평수, 그리고 적절한 가격대가 무엇인지를 찾아내야 하는 겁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카페를 창업하는 기본인데 이런 부분들에 대한 혼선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제가 현장에서 상당히 많이 느낍니다. 이런 것들을. 다 똑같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게 있어요. 도시 카페에 있는 저가형 카페하고 동네 카페에 있는 저가형 카페는 판이하게 성공 확률이 틀립니다. 어떤 게 더 좋은지 판단을 못 하셔요. 그냥 뭐 도시에 있으면 도시에도 하고 동네에 있으면 동네에서도 하고 다 그냥 해도 되는 줄 알아요. 물론 프랜차이즈 입장에서는 그것이 도시든 동네든 어디든 내줘야 되니까, 가맹점 확장을 위해서 내줘야 되니까 다 들어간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도시에 있는 적합한 카페가 동네에 들어와 가지고 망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또 역전돼서 동네에 들어가야 되는 카페가 도시에 들어가서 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개인 카페, 준비, 우리가 준비하는 개인 카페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부침이 심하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속한 카페가 어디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분명히 안다는 얘기는 그 분류에 속하는 그 카페의 최선의 형태의 카페, 즉 저가 카페냐 아니면 뭐 중형의 카페냐, 아메리카노 가격은 얼마인가, 이런 거를 분류를 해서 내가 속한 카페가 어딘지를 분명히 알아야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도시 카페, 동네 카페는 임대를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상권에 대한 분석이 남달라야 됩니다. 이건 참 어려운 부분이에요. 경쟁도 심하고. 반면에 이제 근교 카페나 야외 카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경쟁이 좀 덜하고 평수도 크고 자가 건물인 경우가 많죠. 그래서 어, 내가 속한 카페가 어느, 음, 어느 곳에 속하는지를 분명히 알고 있어야 이런 것들을 창업을 개척해 나갈 수 있는 겁니다. 특히나 내가 속하는 카페가 근교 카페인지 야외 카페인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스타벅스가 도시에 스타벅스가 있고 야외 스타벅스가 있고 근교에 스타벅스가 있는 겁니다. 그럴 때 이들이 세우는 전략은 다 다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속하는 카페에 따라서 전략도 틀려지고 성공 마인드도 틀려지는 겁니다. 특히나 우리 이 개인 카페를 준비하고 또 개인 카페 강세인 야외 카페나 근교 카페인 경우에는 이 둘을 상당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를 통해서 이 덕분이네 채널을 통한 이런 공부를 통해서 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 네 개의 종류의 어디에 속한 카페를 하려고 하는가, 이걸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올바른 성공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가? 자, 우리가 내 카페가 뭐 도시 카페다, 동네 카페다, 어, 그렇게 어, 이제 파악을 했어요. 공부를 했어요. 그러면 내가 동네 카페는 어떤 식으로 카페를 하면 성공을 할 수 있을까?
그걸 또 알아야 되겠죠. 그죠? 그게 이제 두 번째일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지역마다, 그러니까 카페의 덕분이네가 분류한 네 가지 종류의 카페의 어, 종류마다 성공 마인드는 다 틀려집니다. 마인드도 틀리고 전략도 틀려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속한 카페의 마인드는, 아, 내, 내가 속한 카페에 따라 마인드가 달라진다. 하지만 공통된 성공 마인드는 손님의 관점으로 내 카페를 보는 것이다. 역시나 덕분이네가 늘상 얘기하는 거죠. 디테일은 달라질 수 있어요. 디테일은 달라질 수 있지만 공통된 핵심 마인드는 손님의 관점에서 내 카페를 봐야 되는 거예요. 손님을 사랑하고 어, 손님을 위하는 카페가 어떤 것인지를 내가 분명히 알고 있어야지만 성공을 할 수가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어, 그렇게 하려면 손님의 관점에서 내 카페를 바라봐 줘야 되고, 나의 관점에서 내가 분석해서, 내가 여러 카페를 돌아다니면서 내가 분석해서 나에게 만족하는 카페를 하시면은 실패 확률이 높은 겁니다. 이런 우를 범하는 분들이 제가 만나본 분 중에서는 거의 뭐 대부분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내가 속한 카페도 찾았어요. 거기에 최선의 종류도 찾았어요. 마인드도 찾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실현시켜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실현시키려면 컨셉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우리 선생님 카페의 컨셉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아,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로스터리 카페입니다. 뭐 이런단 말이에요. 디저트 카페입니다. 뭐 이런단 말이에요. 그건 컨셉이 아니죠. 카페의 또 하나의 종류일 뿐인 거예요. 그 종류는 대별되기 때문에 브런치 카페 많습니다. 베이커리 카페 많아요. 디저트 카페 많아요. 그건 컨셉이 될 수가 없어요. 컨셉은 뭐라 그랬습니까? 차별화가 컨셉입니다. 딴 카페에 없는 시각, 그 차별화된 그 지점이 컨셉이기 때문에 이 질문을 다시 하면 내 카페의 차별화는 뭡니까? 무엇으로 차별하실 거예요? 무슨 이유로 손님이 당신의 카페에 가도록 만들 겁니까? 이거거든요. 이러한 컨셉은 돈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돈으로 차별화시키려는 사람은 하수입니다. 공부가 덜 된 거예요.
어, 무조건 뭐 한도 끝도 없이 돈을 받을 수는 없거든요, 카페가. 그러면 돈을 쓴다라는 거는 뭐 인테리어 쓰거나 이렇게 쓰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항상 오십 보 백 보예요. 너무 안 쓰는 경우를 떠나서는. 그래서 돈으로, 돈으로 차별화하는 거는 제가, 어, 이십여 년을 지켜온 바로서는 돈으로 차별화하려는 거는 잘 못 먹힙니다. 오래 가지 않아요. 그래서 컨셉으로 내 카페를 차별화시키자. 여기서 돈이라는 거는 완전히 싸구려 매장을 만들라는 얘기 아닙니다. 기본이 갖춰져 있는 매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소소익선이 돼야 되는 겁니다. 싸면 쌀수록 좋은데 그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완전히 싸구려로 만들면 안 되죠. 그렇다고 평범의 수치보다 더 많은 돈을 들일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더 작게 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충분히 컨셉으로 대처할 수 있다. 그래서 소소익선의 토대는 컨셉이 있어야 가능하다. 컨셉이 뭐라고요? 차별화입니다. 카페를 하시는 초보 창업자분들은 내 카페의 컨셉, 즉 차별화가 뭔지를 분명히 알고 정하고 그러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성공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베이커리, 디저트, 커피, 무엇이 중요한디? 자, 카페를 해요, 우리가. 카페를 하는데 커피가 없어. 그러면 이제 이게 안고 빠진 찐빵 아닙니까? 카페에 커피가 없어서는 무엇보다도 엄청나게 경쟁력이 떨어진다고 봐야 되겠죠. 홍차 전문점을 해. 커피가 없어. 매출이 떨어진다고 봐야죠. 아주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내가 전통찻집을 해. 커피가 없어. 그러면 커피가 있는 집보다는 매출이 상당히 떨어진다고 봐야 됩니다. 이것은 뭐 명약 가능한 일이거든요. 카페는 커피가 메인입니다. 커피가 있기 때문에 카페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걸 쉽게 생각합니다. 카페는 커피를 파는 곳으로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런데 너무나 다들 커피를 그냥 만만하게 다 하다 보니까 어, 우리 집은 특별하게 베이커리는 좀 해야 되지 않아? 디저트를 좀 해가지고 차별화시켜야 되냐? 이런 잘못된 길로 빠지는 거예요. 잘못된 길. 디저트 먹으러 거기를 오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디저트를 먹으러. 디저트를 정말 제대로 화려하게 많은 종류로 하지 않으면 디저트 몇 가지에 어, 자기가 만들어가지고 수제 디저트를 만들었는데 그 몇 가지 때문에 히트를 쳐가지고 성공한 확률이 얼마나 높겠습니까? 아주 손에 꼽습니다.
우리가 어디가 터졌다, 어디가 유명해졌다 하는 거는 손에 꼽기 때문에 거기가 유명해진 거예요. 대부분은 실패를 합니다. 대부분은. 내가 베이커리를 해요. 그럼 명장이 만든 한옥 베이커리 카페를 가가지고 어, 보니까 뭐 빵이 한 백여 종 돼. 근데 나는 여기서 어, 이십 개, 삼십 개 만들어가지고 베이커리 카페다? 과연 그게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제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런 것들은 기본이라는 거예요. 기본. 그냥 베이커리는 항상 얘기하지만 공깃밥과 같아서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베이커리는 해주는 거예요. 디저트 해주는 거예요. 굳이 수제로 만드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핵심은 거기에 있지 않기 때문에. 베이커리 생지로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빵집이 아니에요. 빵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베이커리 카페를 못하느냐? 아닙니다. 할 수 있습니다. 베이커리가 전문이 되는, 빵이 전문이 되는 카페를 차릴 수 있어요. 제 얘기는 뭐냐면 그렇다고 한다면 그쪽으로 전문으로 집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과연 얼마나 팔아야 성공을 할 수 있으며, 빵은 몇 종류나 돼야 되며, 빵 기술은 어디까지가 수제해야 되며, 이런 것들을 전문가적 시점에서 공부하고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카페를 하시는 분이 이걸 배우느냐? 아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마치 초밥을, 초밥을 쌀 줄도 모르는 사장이, 어, 초밥 스시맨을 고용해서 주방에 앉혀놓고 장사를 하는 것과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착각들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카페는 커피가 중요합니다. 그러면 과연 커피에, 이렇게 중요한 커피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느냐? 보면은 잘 몰라요. <laughs> 제가 아는 거는 뭐 대단한 거를 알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아라비카, 로부스타 품종, 어, 어, 미디움 로스팅, 풀 시티, 뭐 강배전 이런 것들, 이탈리안 로스팅 정도의 디, 어, 로스팅 정도, 그리고 내가 쓰는 어, 원, 생, 원두의 생두, 생두는 어디 산이고, 에티오피, 아, 아프리카 산이고, 남미 브라질 산이고, 이런 정도의 기본적인 것, 너무너무 기본적인 것 정도는 공부를 하고 배우고 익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손님하고 대화가 되고 커피의 매니아하고 오피니언 리더하고 원활한 대화가 돼야지만 일반 손님도 오는 겁니다.
스스로가 전문화되지 못하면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전문화되는 게 어렵느냐? 안 어렵다니까 이게. 관심을 안 갖고 공부를 안 하니까 이게 어려운 겁니다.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가 않고요. 가서 이 급 자격증을 딸 게 아니라 이론책도 공부하고 어디 좀 어, 주변에 커피 고수들이 있으면 가서 돈 좀 드리고, 아, 좀 배우고 싶습니다. 이렇게 배우고 하나하나 섭렵을 해 나가면 금방 쌓이게 돼요. 그러면 남들이 그냥 아메리카노 하나 내는 게 아니라 나는 어떤 아메리카노를 내지? 라고 이제 보인단 말이에요, 그게. 그러면은 커피가 차별화되니까 다른 모든 것이 차별화되기 시작합니다. 왜? 그게 메인이니까. 그게 카페니까 말이죠. 그래서 커피 공부가 우선이다. 네 번째 질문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 그러면 마지막에 중요한 게 뭐냐. 내 카페의 임대료는 싼가 비싼가? 이게 어, 뭐 덕분이가 맨날 얘기하는 게 컨셉이다, 소소익선이다, 어, 임대료 싼 게 좋다, 이런 얘기 늘상 하는데요. 이게 너무나 중요해서 늘상 하는 겁니다. 너무나 중요해서. 임대료가 왜 싸야 되는지 인식을 못해요. 그 중요성을 인식을 못한다니까요. 진짜 장사 한번, 어, 이, 한두 번 하시는 분들도 이거 잘 인지를 못합니다. 임대료가, 내 카페의 임대료가 싼지 비싼지 조차는 몰라요. <laughs> 즉 말해서 내 카페에 지금 내가 계약하려는 카페가 있어. 이게 적정 임대료를 알고 있습니까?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냥 주변의 시세만 알고 있어요. 그죠? 주변의 시세가 이 정도는 한다. 부동산 얘기하면 지 시세가 여기는 좀 비싸다. 그러면 검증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내 상권에 있는 시세가 어, 이 정도다? 그러면 내가 하려는 평수가 만약에 열 평이야. 그럼 열 평의 카페를 보는 거예요. 어, 열 평이니까 저가 커피를 하네. 저가 커피를 하니까 이 카페의 상권에 일반적인 시세 임대료를 갖고 들어갔어. 그 사람이 영업을 하는데 흑자를 내느냐 이 말이에요. 그 사람이 흑자를 내면 나도 낼 수가 있지. 근데 거의 대부분 적자거든요. 그러면 임대료만 올라간 거 아닙니까? 그럼 피해야죠, 그 임대료를. 너무나 단순한 원리 아닙니까? 그죠? 임대료가 뛴 거예요. 아파트 값이 뛰니까 사지 말아야죠. 비싼데 왜 삽니까?
그렇잖아요. <laughs> 임대료가 비싸진 거예요, 그거는. 그러면 아무리 내가 노력을 해봐야 두 배, 세 배 노력을 해봐야 될똥말똥이란 말이에요. 남들은 실패하는데 나만 성공한다? 이거 쉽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카페의 적정 임대료를 체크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나는 저, 저 임대료를 어, 하니까 너무나 터무니없어. 그러면 내 주변에 있는 어떤 뭐 뒷동, 뒷, 뒷골목에 있는 이 어떤 자영업자가 있는데 카페가 아니어도 어, 여기는 임대료가 좀 싼데 어, 이 사람이 돈을 버는 것 같아. 물어봐. 여기다 카페를 하려고 그러면 되지 않을까요? 뭐 이렇게 물어봐. 그러면 대답을 해줄 거 아니에요. 그렇게 현장 속을 뚫고 가면서 그 동네 스스로 내가 개발한, 개발한 자리, 개발한 자리에서 낮은 임대료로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는 임대료는 동네 카페하고 도시 카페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이 임대료는 거기에서 내지 않습니까? 동네하고 도시. 여기에 해당되는 분들인데 이 임대료가 싼가 비싼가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반드시. 왜 그러냐면, 왜 임대료가 이렇게 중요하냐면 모두들 우습게 생각하는데 아, 많이 팔면 되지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요즘 그런 시대 아닙니다. <laughs> 나 혼자만 많이 팔 수 있는 시대가 아니에요. 너무 경쟁이 치열해요. 도시하고 이 동네는. 그러면 뭐예요? 임대료는 손익분기점, 비피라 그러죠. Break-even point. 손익분기점을 낮추어주는 아주 중대한 요소란 말이에요. 우리가 원자재 값은 싸게 하려고 노력을 하면서 그보다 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임대료는 싸게 할 노력을 안 해. 왜? 내 것이 아니고 다 이렇게 받으니까 자리는 몫이 좋아야 된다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내가 바꿀 수 없으니까, 내가 건물주가 아니니까 나는 원자재 값 아끼고 어? 인건비 그냥 내 영혼과 몸을 갈아 넣어가지고 해야 돼. 인건비 아끼면서. 이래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대부분이 많은 자영 카페 하시는 분들이 어려워하고 실패하면서 저한테 연락을 하시고 그러면 제가 먼저 하는 얘기는 도대체 하루에 일을 얼마나 하세요? 하루에 열세 시간 일을 하세요? 쉬는 날은 있으세요? 대부분 그런 카페는 힘들어요. 점점 사람의 에너지의 한계가 있는 거예요. 점점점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겠어요? 그게 임대료 때문입니다. 임대료가 비싼 곳의 장점도 있는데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동네하고 도시의 카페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동네하고 도시의 카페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업종이 아니에요. 옷가게 아닙니다. 삼겹살집 아니에요. 술집 아니에요.
자, 이렇게 임대료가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이 부분에 대해서 동네 카페하고 도시 카페를 하시는 분들은 체크를 하고 검증을 한 뒤에 자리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임대료가 있는 매장은 그 자리 대비 임대료가 아주 성공의 승패를 좌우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초보 창업자들은 절대 몰라요. 부동산업자 믿어서도 안 돼요. <laughs> 크로스 체크 하시고 성공 창업의 길로 한 발짝 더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덕분이네 수요 브리핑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